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이영재 플래너입니다. 제가 오늘은 경기도 광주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삼 계층을 사용하는 이제 수직구조형 타운하우스를 안내해드리고 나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여섯 개 동 스물일곱 세대다 보니까 그 향이나 구조, 면적에 따라서 분양가가 다 틀려요. 근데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집은 이제 사억 칠천짜리 이제 집을 안내해드릴 거고요. 여기 이제 담보대출이 이제 삼억 이천이 나와서 실입주금은 이제 일억 오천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면적 같은 경우는 전용 이십오 평, 그리고 확장이 한 열네 평 돼 있어 가지고요. 실내만 봤을 때 이제 서른아홉 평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에 이제 지금 제가 촬영하는 데가 이 집 거실 앞 마당이거든요. 음, 마당이라고 하긴 좀 거창하고 이렇게 테라스가 있고 삼 층에도 이제 조그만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영상으로 제가 다 꼼꼼히 안내해 드릴 거고요. 외부, 지하주차장, 그리고 이제 실내까지 영상으로 꼼꼼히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저를 따라와 주시겠어요? 자, 그럼 이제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외부로 나왔습니다. 외관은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이제 그레이색 파벽돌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진입도로입니다. 진입도로는 한 육 미터에서 한 칠 미터 좀 확보가 되어 있는데, 어, 여기 이제 경사가 좀 있습니다. 겨울에 눈을 좀 치워야 되는 경우도 아마 발생할 거예요. 겨울에 이제 눈이 많이 오면 좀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현장은 다행히도 이렇게 필로티 주차장이 아니라 이제 지하 주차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지하 주차장이, 여기가 그 지금 제가 오늘 안내해드린 C동은 네 세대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라인은 현재 지금 다섯 개가 그려져 있는데요. 이 라인 안 그려져 있는 곳까지 하면은 라인 안 그려져 있는 곳이 방금 하나, 여기 둘, 이렇게 셋. 이걸 전부 합치면요, 아, 총 여덟 대를 주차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네 세대에 여덟 대가 주차가 가능하니까요. 주차가 이제 이백 퍼센트 일렬로 이제 가능한 현장입니다. 이렇게 외관하고 제가 지하철 안내해 드렸고요. 이제 그 실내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예, 방화문이 있고 방화문에 코콤 디지털 도어락, 좌측 벽에 코콤 인터폰, 현관 바닥은 보시는 것처럼 전부 테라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벽면은 깔끔하게 이제 도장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신발장도 여기 이제 세 칸 있는데요. 이 신발장도 전부 이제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여기 이제 여다지 알루미늄 도어. 이렇게 내부로 들어오면요, 좌측에 주방, 우측에 이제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아쉽게도 여기는 이제 거실이 남향은 아닙니다. 여기 이제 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보이시는 데가 소파 자리, 이 반대편이 티비 자리가 되겠습니다. 여긴 특별하게 이제 포인트 없이 이렇게 그냥 전체적으로 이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큰 창에 이제 오픈된 복, 저기 거실이 이제 포인트가 되겠죠. 그 바닥재는 헤링본 패턴으로 마감한 이제 강마루. 이제 오픈형 거실이다 보니까 이제 시스템 에어컨은 여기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창호는 케이씨씨 이중창호. 이제 거실 앞을 이렇게 통해서 나오면요, 크진 않지만 예, 이런 예쁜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목재를 이용해서 이제 데크로 마감을 했고요. 방부목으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잔디마당, 그리고 이렇게 청소할 수 있게 호수가 뽑아져 있습니다. 이제 큰 공간은 아닌데요. 이렇게 보시면 측면에도 공간이 있어서 이쪽에 실외기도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가 이제 뻥 뚫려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미리 말씀드리지만, 예, 언젠가 이제 여기가 개발이 된다면 이제 막힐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언제 개발되는지는 그건 정확히 알 수는 없고요. 막힐 수도 있다는 점 이제 참고해 주시고, 전 다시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공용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일 층에 방이 없는 이제 수직구조형 타운하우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욕실은 크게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예, 협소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면대랑 양변기, 예, 샤워는 이제 불가능하고요. 이렇게 거울로 된 이제 수납 가구, 아, 구조상 이제 환기창은 이제 뽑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 공간. 주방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디귿자로 배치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보이시죠? 이제 식탁 등. 요 밑이 이제 식탁 자리인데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육 인용까지 이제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놨을 때 육 인용까지 가능하고요. 냉장고 자리는 두 대, 그리고 삼 구짜리 쿡탑, 후드, 밑에는 이제 엘지 광파 오븐, 그리고 이제 싱크볼, 싱크볼 위에 환기창. 어, 주방 가구 마감이요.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여기도 어, 다행히 이제 도장 가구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액세서리도 설치가 되어 있고, 아, 아쉬운 게 이제 밥솥 자리가 없네요. 밥솥 자리가 뭐 이쪽 콘센트 있는 거 보니까요, 이쪽 구석에 이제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밥솥 자리까지 있었으면 딱 좋았을 텐데요. 그리고 이제 다용도실, 이렇게 다용도실에는 세탁기랑 이제 가스 건조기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 이렇게 일 층 공간 다 안내해 드렸고요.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 현장 일 차 때도 느낀 거지만 이 계단 색감이 참 감각 있게 잘 뽑은 것 같습니다. 샌딩 처리를 해가지고요. 약간 이제 빈티지하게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오면요, 이런 복도 공간이 살짝 나오는데요. 우측에 이런 창고가 있습니다. 이렇게 창고가 있고 예쁜 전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 조명하고 어우러지니까 어, 왠지 더 분위기가 있어 보입니다. 이 층에는 이런 창고랑 예, 안방만 딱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안방이 상당히 넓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이쪽 각도에서 보면요, 깊게 이렇게 안방이 있습니다. 전부 이제 실크 벽지예요. 이제 강마루. 아, 여기는 헤링본 패턴이 아니네요. 그리고 엘이디 등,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은 예, 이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 각도에서 한번 더 보여드리고, 아, 안방이 상당히 넓네요. 그리고 이제 드레스룸, 이렇게 디귿자로 꺾인 드레스룸. 아, 여기 아직 마감이 덜 된 상태예요. 여기 이제 드레스룸 이제 파티션을 칠 겁니다. 이제 금속으로 해가지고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안방에서도 이제 일 층에 이제 손님이 오면은 확인하고 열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월 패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 각방 보일러 컨트롤러. 아, 여기는 난방, 그리고 다행히도 이제 도시가스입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 전부 이제 테라조 타일로 이제 깔끔히 마감이 되어 있고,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욕조 옆에는 이제 코너 선반하고 이렇게 샤워 수전. 아, 여기도 이제 환기창은 없습니다. 구조상. 세면대, 거울, 수납가구, 네, 양변기까지. 이렇게 이 층을 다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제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 층으로 올라오면요, 어떤 공간이 있냐면 이렇게 정면에 삼 층 테라스가 있습니다. 테라스부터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어, 바닥이 많이 젖어가지고 제가 밖에 나가진 못하고요. 이렇게 이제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앞이 뻥 뚫린 테라스가 있고, 아까 이 층과 마찬가지로 여기에 이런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방 두 개가 몰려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공용실은 이제 필수입니다. 왜냐면 이분들이 일 층까지 내려가서 욕실을 사용하기에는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 공용실은 이제 필수겠죠. 이렇게 투톤으로 마감된 공용욕실, 샤워 파티션도 있고요. 보시면 해바라기 샤워 수전, 코너 선반, 그리고 세면대, 거울로 된 슬라이딩 수납장, 양변기, 그리고 이제 중간방.
중간방은 큰 포인트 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실크 벽지에 엘이디 등, 아, 여기 벽걸이 에어컨이 있네요. 시스템 에어컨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벽걸이 에어컨이 중간방에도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집의 마지막 공간인 작은 방. 이렇게 작은 방. 작은 방도 이제 깔끔하게 실크 벽지에 강마루, 엘이디 등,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벽걸이 에어컨이, 그러니까 여기 이제 시스템 에어컨 두 대, 이제 벽걸이 에어컨 두 대 이렇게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전 이렇게 오늘 사억 칠천에 분양 중인 삼 계층을 사용하는 이제 수직구조형 타운하우스 안내를 다 해드렸고요. 어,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이 수직구조형 타운하우스는 항상 제가 영상을 올리면은 이제 호불호가 많은 현장이라서 그래도 좀 예쁘게 봐주시고, 아, 영상 항상 이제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그럼 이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